이거 해도 일어나. 이거 해도.
아니 무슨 일이지? 이거 뭐야? 내가 내가 다 이기 남겨갖고 내가 데려가 뺏으러 와야 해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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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이걸로 토순이를 데려가야지.
이거 해도 이거.
어.
하, 잘 잤다.
유빈이가 원래 없어요. 슈퍼히어로님 살려주세요. 없다 슈퍼히어로 너 데려가겠다. 아 이거 놔주세요. 유빈아 날 구해줘. 내 목소리 들리니?
어?
살려줘. 넌 누구냐? 난 악당이다.
슈퍼히어로야.
잘하는 거지 유빈이. 내가 데려, 넌 토순이 내가 살 거다.
도준아, 내가 왔다.
나랑 같이 살 거야. 어, 유빈아 나 여기 있어 구해줘.
응, 알겠어.
못 데려간다. 내 못 데려간다.
이 거울 받아.
어, 이게 뭔 선물이야?
아니야, 이거 너 내가 갖고 있었는데 너, 너, 너 갖고 있어.
그럼? 응.
근데
들고, 들고 있으란 말이지 않았어.
맞아.
응? 응, 내가 잡고 있는 동안 유빈이가 악당을 물리쳐주는 거야?
응.
맞니? 내 투수 데려오다니.
겨우
못 데려간다.
이야, 이거 네, 겨우
악당이야. 어지럽지. 아, 어지럽지.
겨우나야.
아, 그, 그, 응, 으아, 으아, 응.
도준아, 내가 아빠가 뭐 있었어? 이제 같이 아니.